ดูทางด้วยนะครับดูทางด้วยครับก้าวลงดูทางด้วยนะครับพอดีพอดีพอดีดูชิอะไรอ่ะ 머리 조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시. ไปเลยครับไม่ต้องต่อ
สวัสดีครับ
계단이 있는 데처럼.
저번에도 그랬지만 우리가 압도적으로 많네요. 손님들 많이 안 계세요.
뜨거운 물 좀 달라고. 밥 말아 드신대요.
You say it's best When you said nothing at all. You say you spend all the best for you. One more time, what to sing? Have to say something for her.
축하드리고요. 또 어, 좀 껐어? 아, 그래야 하여튼 오늘 또 우연히 생일을 맞으셨습니다. 우리 에, 김원호 우리 조아버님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to you. Come on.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for you from Korea. All the best for you too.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thank you. Yeah. Whose birthday ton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축하 물로 다 축하해.
ขอบคุณค่ะ Thai say ขอบคุณค่ะ Okay.
축하드리고. 어, 응? 아니요, 나도 아까
If you want to sing a song from Korea, please tell me.
이거로 해야지 뭐.
Okay, now we have to close.
자, 얼른 따르세요. 들으세요. 자, 들으세요. 아, 들으세요. 자, 생일 축하드립니다.
For China, come on.
건강을 위하여.
Sing up. I try. Dance, dance. Shake, shake, shake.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조합원님도 오늘 마지막, 아, 우리 범, 마지막 밤인 것 같은데 하여튼 같이 어, 선상에서 즐기시면서 어, 놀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노래 한번 하면은 차례대로 나오셔서 같이 어, 즐기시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추억이 우는 산불 나를 두고 가는 이만 돌아올 기억이나 서방님께 빌고 나서 도토리 묵을 싸서 어린 깔아주면 반사고는 아깔제의 굴복이야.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태국 땅에 다시 한번 발목 붙인다. 여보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 선수 모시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Thank you, Korea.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Bye bye.
나중에.
와, 와, 와.
언제 나왔어요?
어, 화장실 갔다가 있어 기다렸어. 조심하셔야 돼, 그때.
โลกครับไปรออยู่ฝั่งนู้นเลยอันนี้ขาลง
ไอ้ขาขึ้นมา ตรงตรงนี้ครับมันเป็นรางแบบนี้ครับผม
소주.
ไม่ได้ไม่ได้ซื้อตั๋ว
중국 애들이 많이 안 와서
아, 안녕하세요. 이 호차를 담당했던 가이드 김준영입니다. 여행 동안 고생, 삼 박 사 일 동안 고생들 정말 많으셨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음성을 가면 꼭 다시 한번 연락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아, 이번 음성농협 행사 일 차, 이 차, 삼 차 행사를 맡은 이재익입니다. 예. 어, 좋은 분을 만나서 여행하고, 예, 마지막까지 안전하고 즐겁게 잘 돌아가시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ขอบคุณเฉยๆใช่ไหม 안녕하세요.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제 이름이 믹입니다. 태국 가이드 아, 일호차입니다. 일호차. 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래요. 조합원 여러분들하고 삼 박 오 일 동안 아, 같이 아, 또 우리 태국에서 어, 또 일정을 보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그동안 조합원님들께서 열심히 따라주시고 또 협조해 주신 덕분에 아, 무사히 에, 어, 여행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조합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 우리 임직원은 앞으로도 우리 조합원님들과 같이 생, 상생할 수 있는 어, 방법으로 어, 모든 어, 사업을 어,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음성농협과 우리 조합원님들은 항상 하나가 된다는 마음으로 어, 모든 사업에 조합원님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우리 임직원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고 어, 삼 박 오 일 동안 어, 무사하게 또 이렇게 우리 선진지 견학을 마치게 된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금년도가 이제 며칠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마무리 잘 하시고 어, 금년도에도 어, 건강하시고 내년도에도 행복한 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고생들 많이 하셨고 삼 박 오 일 동안은 잘하셨죠? 네. 자, 여기에 계신 우리 어, 조이투어의 하재원 우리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이선영 어, 우리 계장님 또 여러분들이 고생을 많이 해주셔서 어, 큰 무리 없이 삼 박 오 일은 잘 지났는데 요즘 마지막 날 <laughs> 출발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어, 이런 것도 또 어떻게 보면 추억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그나마 아, 몇 분들이 말씀하시지만은 어, 이륙을 해서 그런 일이 있으면 상당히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하여튼 그것도 또 우리의 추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좋게 또 생각을 하시고 어, 이번 삼 박 오 일을 통해서 어, 우리 조합원님들과 우리 농협과 저희는 또 어, 많은 교훈을 얻은 것 같습니다. 어, 몸이 불편하셨던 우리 조성정 어르신을 또 아주 그냥 극진히 우리 <laughs> 어, 박, 우리 봉규 조합원님하고 나광숙 우리 조합원님이 어, 우리 부모님처럼 아, 이렇게 극진하게 또 이렇게 해주시는 모습을 보고 어, 상당히 감명을 받았는데 하여튼 어, 감사의 박수 한번 쳐주시지요. 뭐 좋은 어, 그 바람에 또 여기까지 이렇게 무사하게 어, 한 분의 낙오자도 없이 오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보니까는 감기가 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집에 가시면 감기약 좀 드시고 어, 치료 좀 잘 하셔서 어, 바로 어, 어, 쾌차하시기 바라고, 아유 저도 또 아유 맞아 그 공항에서 추운 데서 불어넣어 있었더니 추, 춥더라고. 그래 감기 기운이 저도 좀 있었는데, 아, 하여튼 여러분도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어, 우리 한정욱 차장을 비롯해서 우리 직원들이 몇 달 전부터 사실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어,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시죠. 한 달 전부터 고생을 많이 했는데 조합원님들이 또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큰 무리 없이 행사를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농협과 우리 조합원님들이 앞으로도 어, 이런 인연의 끈을 놓지 말고 어, 서로 어, 이런 좋은 관계로 다시 한번 어, 태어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이리 좋겠고요. 하여튼 우리 조합원님들 얼마 남지 않은 어, 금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앞으로도 어, 건강하시고 어, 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